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제가 산 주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라는 말씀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 주식에 있어서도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이번 달에도 마찬가지로 TQQQ 그리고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예전에 직장을 다닐 때는 받는 돈이 일정하기 때문에 뚝 떼서 저축을 하고 나머지 생활비 정해서 이렇게 썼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자영업을 하기 때문에 매달 매달 매출이 일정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생활비를 떼놓고 나머지로 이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비도 그 정해진 돈 안에서만 이렇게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산타 모니카 해변 근처에 살 때 나는 한 친구 덕분에 자전거 타기에 푹 빠진 적이 있습니다. 당시 해변 옆으로는 아주 훌륭한 자전거 도로가 40km 가까이 뻗어 있었죠. 난 그 도로에 접어들면 고개를 푹 숙이고 페달을 최대한 힘차게 밟으면서 새빨개진 얼굴로 씩씩거리며 달렸습니다. 그렇게 도로 끝까지 전속력으로 달렸다가 전속력으로 다시 돌아오는 게 운동 습관이었죠. 그때마다 타이머로 시간을 재면 늘 43분이 걸렸죠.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자전거 도로를 달리고 싶다는 생각이 줄었어요. 전속력으로 달릴 생각을 할 때마다 고통스러운 느낌이 먼저 들었던 겁니다. 너무 빨리 달리지 말고 그렇다고 아주 느리게는 아니더라도 그냥 좀 느긋하게 달려보자. 이제 전략을 좀 바꿔보신 거예요. 그날 똑같은 도로를 달리는 동안 몸을 똑바로 세우고 평소보다 주위를 더 많이 둘러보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보면서 자전거 타신 거예요. 바다 쪽을 보니 돌고래들이 점프하는 모습이 보였죠. 또 반환점 부근에서는 펠리컨 한 마리가 제 머리 위를 날아다녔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아주 멋진 시간을 보냈다는 겁니다. 정말 순수하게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지도 않았고 숨을 씩씩 몰아쉬지도 않았죠. 그리고 완전히 돌아와 자전거를 멈추고는 평소처럼 타이머를 들여다보니 45분이 막 지나 있었습니다. 이 2분 차이에서 깨달음을 얻은 저는 인생에 접근하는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극한의 노력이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별거 아닌 헛된 노력이었죠. 그러니까 이분이 자전거를 정말 열심히 세게 달렸을 때는 43분, 근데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면서 여유 있게 달려도 45분, 그 2분 차이로 인해서 전자의 방법으로 자전거를 타니까 이렇게 계속 너무 빨리 달리면 이제 힘도 들고 하니까 이제 점점 타기가 싫었을 거예요. 그런데 후자의 방법으로 그렇게 자연도 즐기면서 또 너무 막 심장이 막 너무 세게 뛸 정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운동이 느껴질 정도로 이렇게 탔을 때는 자전거 타는 시간이 즐거웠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일단은 어떤 방향이라는 건 내가 좋은 종목을 골라야 되겠죠. 이 종목이 정말 나중에 오를 거다라는 그런 방향을 잘 설정해 놓은 다음에 이제 속도를 각자의 체력에 맞게 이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주식 투자는요, 근로소득이 아니라 자본소득으로 인해서 우리가 부를 이루는 거고, 그럴 때 필요한 건 돈도 필요하지만 시간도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종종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긴 시간을 버텨내려면 내가 너무 무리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리한 대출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한 달에 물론 절약을 해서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것도 좋지만 정말 너무나도 이렇게 극심한 절약을 하게 되면 오히려 빨리 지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이렇게 돈을 버시면 그 안에서 얼마 정도는 나를 위해서 선물을 하는 거죠. 정말 아끼고 뭐 포인트 알뜰하게 써서 이렇게 그 내가 정해진 돈 안에서 쓰더라도 때로는 나를 위해서 몇만 원짜리 뭐 티 하나 한 장 사입든지 아니면 나를 위해서 뭐 어떤 몇만 원짜리의 어떤 선물이라도 그렇게 나한테 주면서 한 달 한 달 진행을 해 나가시면 더 길게 즐겁게 오랫동안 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듭니다. 제가 2주 동안 미소를 못 봐서요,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다시 만나서 너무나도 좋고 반가워요. 미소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인사시켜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애쓰셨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